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송원산업이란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삼천 약 구백억 정도 되는 회사고요. 지분율은 대충 대주주가 한 삼십오 퍼센트, 한 대충 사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인베스트랑 하면은 대충 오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지분이 가지고 있네요. 이 회사는 보니까 뭐 이렇게 첨가제, 화학 제품 첨가제 뭐 이런 거를 한대요. 고 흡수성 폴리우레탄 등 합성섬유, 뭐 폴, 폴리머 안정제 뭐 이런 거를 뭐 이렇게 한대요. 세계에서 수요 점유율 이 위를 차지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점유율이 높은 회사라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 보니까 소부장 관련주래요. 옛날에 애국주 해가지고 터졌을 때 소부장 관련주를 해가지고 이렇게 부각을 받았던 여력이 있고요. 가지고 이번에 아직까지 일본이랑 지금 잘 그게 안 돼 있죠. 그래가지고 언젠가 한번 또 만약에 터지면은 또 이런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또 반대초랑, 반도체랑 이런데 더 소부장 이렇게 전략 투 해가지고 문제가 있으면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뭔가 정책적으로도 밀어주려는 이런 낌새도 이렇게 있습니다. 소부장 관련주는 등등등등 송원산업 뭐 이런 게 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얘네가 실적이 좋게 나왔나요? 코로나인데요. 화학센터 최고의 대안 이런 식으로 사 분기 실적이 좋게 나왔다고 합니다. 사 분기가 구십억에서 백칠십사억으로 상향한다 이런 식으로 지금 비수기인데도 이런 식으로 됐다. 이렇게 언택트에서 이제 컨택트로 가면서 이런 화학 제품 쪽에 석유화학 제품에 이런 첨가제가 잘 들어가나 봐요. 더 그래가지고 뭔가 더 매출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지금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 기사인데 물류 상승에 따른 제품 가격을 인상한대요. 아, 제품 가격 인상한대요. Thank you죠. 일단 올리기 힘든데 올리면 안 내리잖아요. 올려가지고 이제 더 많은 매출 단가를 받아서 매출이 늘어나는 거죠. 자, 그러면서 하여간 코로나 때도 수익성 쑥쑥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고 다시 한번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자, 뭐 여기 보니까 유형자산도 사천사백팔억에다라고 뭐 미세한 여신한도도 많이 그러니까 대출도 땡길 수 있고 이렇게 재무 유통성이 좋은 편이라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번에 일월 달에 이십일 년도 일월 달에 또, 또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계속 발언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또 언제 아직 터질지 모르니까 기대도 할 수가 있고요. 아무튼 매출 증가하고 전방사업도 증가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주가를 보면은 우아한 주가가 지금 조정을 이루다가 지금 여기 이제 언덕을 하나, 여기 보시죠. 여기, 여기, 여기 언덕을 발디디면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올라가서 내려가지만 않는다면은 이제 thank you인 거죠. 일단 요 박스권을 지금 요 박스권을 지금 올라탔어요. 여기 상단을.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쭉 장대 양봉으로 장기 이평선을 뚝 뚫고 올라갔고, 여기서 한번 내려와서 여기 한번 장기 이평 또 지지받고 한번 또 올라갔다가 또 여기 장기 이평선을 살짝 깼지만 이 추세, 이 추세선을 깨지 않고 다시 한번 오늘 장, 양봉으로 이렇게 다시 들어 올려줬어요. 장기 이평선 위로. 자, 힘이 있다는 거예요. 세력이 있다는 거고, 여기 거래량도, 거래량도 나오지 않고 잠잠하면서 세력이 안 나가는 흔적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주가는 자, 여기 손절가는 한 천오백이십, 만 오천이백오십 원 정도 잡으시면서 생각하시면 되고요. 난 좀 더 길게 보겠다 하면은 그 아래 장기 이평선 만 사천팔백오십 원 정도 이제 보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요쯤, 요쯤 요 장기 사사팔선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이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충 가격이 만 오천칠백이십 원 정도에서 쭉 만 오천사백오십 원 정도 요 부근에서, 요 부근에서 이렇게 잘 밑꼬리 잡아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요 양봉의 반절 정도 아니면 중간 정도부터 잡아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차적인, 뭐냐, 일차적인 가격은 만 칠천, 만 칠천백오십 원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고요. 얘네가 뭐 무슨 낌새를 쳐서 바람이 분다면은 저 위쪽인 이차적으로 만 팔천칠백오십 원 정도까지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바람이 불면은 이만 원대까지 바라볼 수 있는데요. 이만 원은 땡땡땡 라인이죠. 다 심리적인 저항. 여기 한번 맞고 한번 두드려 맞고 한번 떨어질 확률이 높으니까 일차적으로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